거제 넘어가요. 모처럼 거제 왔는데 오후에는 빗줄기가 세진다고 하네요. 행안부 안전문자도 왔습니다. 바닷가 근처를 가지 말라고 접근 금지 주의 안내문을 받았습니다.
전방에 과속
여기는 지금 거제도 지세포 방파제 낚시로 꽤 알려진 곳이죠. 재미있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쉬움을 달래며 그냥 정처 없이 돌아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거제도는 사방이 바다라 방파제가 많고 또 수변공원도 많고 그래서 낚시할 곳도 많고, 다른 데는 낚시하려면은 사람들의 미어 터져서 자리 잡기가 힘든데 여기는 편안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 비가 와서 많이 아쉽습니다. 펜션 독채를 2박 3일 동안 빌려놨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제 고속도로 사고가 있어가지고 고속도로에서만 1시간 반을 정체에 시달렸고요. 결국 11시간 만에 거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더니 어느덧 저녁이 다 되어서 낚시를 할 수가 없었고 그냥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부랴부랴 장본 거 가지고 저녁 준비해서 한 잔 술에 즐겁게 저녁 먹는데 그쳤습니다. 낚시를 안하고 하루를 보낸 것은 안타깝긴 하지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쩔 수 없죠. 늦게 도착했으니. 오늘은 오후에 비 온다고 그래서 내심 조금 기대는 했었는데 결국 또 이렇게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약 300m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비가 오네요. 예전에 통영에는 한번 왔었는데 거제는 처음 왔습니다. 그래서 거제를 좀 많이 좀 둘러보고 싶었는데 비가 와서 똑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네요. 아쉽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군데군데 낚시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비 입고, 허허, 우비 입고 낚시를 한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캠핑카들도 많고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허허, 다들 비가 와서 옴짝달싹 못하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몇 시까지 하는 거예요?
네?
몇 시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낚시요? 낚시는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시간 제한 있냐고요?
여기는 주차요금, 저희는 주차요금 받는 거고, 예.
저녁에는 어때요?
저녁에 여기는 다 24시간, 낚시는 다 하세요.
아, 그래요?
예.
아니, 근데 경기도에서 왔는데 비가 <laughs> 와가지고
예, 오늘 바람이 좀 굉장히 세다 그랬어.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도 되고. 일단은 주차는 오후에 와서 이렇게 해놔도 밤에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아무 때나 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낚시는 그렇고요. 이제 주차는 하루 일거리 3,000원인데, 요거는 전기차 할인해서 1,500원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따 다시 올게요.
예.
네.
방금 뒤에 나간 거 뭐야?
네?
아니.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주차 요금이 1,500원에 하루 종일 24시간 낚시를 할 수 있으면은, 이야, 대단한 거 아닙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꾸 낚시가 하고 싶어지네요. 안전하게 낚시를, 비가 오고 파도가 좀 있더라도, 유료 낚시 해상공원은 다리 위에서 하는 거니까 좀 안전하지 않을까요? 좀 이따 와서 해보고 싶은데 날씨가 좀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하네스? 너무 커 이거.
이것 때문에 두 번이나 가슴이 철렁했어.
좀 이렇게 들다시피 해야 돼 줄을. 너무 축 늘어지지 말고.
아, 얘가 뻗팅기면은 그것도 소용이 없어. 저번에 그 단지 위에 조금 올라가는데 그렇게 무섭다고 안 간다고 뻗팅겨가지고 나도 뻗팅겼더니 풀어져가지고.
저기야 몽돌해변.
기싸움에서 둘이.
그 한 번은 공원에서 가고 있는데 뻗팅겨서, 아니 지가 풀어져가지고.
텐션 봐봐.
구름 봐봐. 습도가 높아서 구름이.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전방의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구나.
여기 주차장 여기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저기 있다.
있어?
요즘 주차장 만들려면 다 저거 있어야 되나 봐.
개 눈엔 뭐만 보인다고? 이제는 주차장 찾으면은 그것부터 봐.
두 곳 있는 건가?
꽂아놔야지. 안 꽂아놓고 있으면은 걸려.
응? 또
고장난 거 아니야?
잠깐만. 뒤.
계속 많아야 돼.
다리
계속 이렇게 올라왔어야 돼.
정말 인생 2회차, 28살인 시몽에게 인생 2회차를 선물해준 살이 된 남자아이가
아, 여기 괜찮네.
어?
산 꼭대기까지 가네.
내려올 때도 돈 내야 되는데?
그리고 마치 시몽인 것처럼
그래도 한번 가보자.
한번 가봐, 그럼.
10살이 된
온 김에.
왔는데.
남자아이가
가.
근데
전방에
이
<laughs> 밥은 언제 먹어?
과속 방지턱입니다.
밥이 문제가, 아니, 왜 뭐 있겠지.
단란하게 가정으로 살고 있어요.
카페나 뭐 식당이나 이런 거.
그런데
야, 온 김에 케이블카도 한 타고 가자.
경로를 벗어나
새끼
식구끼리.
재탐색합니다.
포와 같은 남자만이 따로 얘기를 하시죠 라고 하면서 그 남자와 따로 만나거든요.
유턴입니다. 유턴 후 우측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케이블카 무슨 24만.
네. 그리고 그 남자가 찾아온 남자가 벌벌 떨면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사정하는 소리가 들리고 이 양아버지가 아들을 불러요.
생각보 네, 맞으세요? 오늘 바람 불어서 많이 흔들립니다. 3층 거 버리지 마시고 3층 가세요. 네, 할인 되셔가지고.
올라가?
공원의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맑은 날에는 일본의 동화도시까지 선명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됐어.
속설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서워가지고. 전망대 5층.
날씨가 그냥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도 있다. 뭐야?
저기 한산도구나.
저기 있어. 뭐 볼 게 없어?
강아지는 또 언제 봤노?
아, 여기 멋있다.
멋있다.
야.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순간도 거제 바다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눈을 떼지 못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거제도는 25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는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한국의 큰 도시예요. 해안선의 길이는 443km로 제주도에 비해 2배가량 긴 해안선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거제도는 따뜻한 날씨 덕분에 사계절 모두 여행하기 좋은 관광도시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케이블카의 주변 유명 관광지로는 거제식물원과 학동 몽돌해수욕장, 바람의 언덕이 있고 모두 차량으로 15분 안으로 이동이 가능해 다음 관광 코스로 많이 방문하고 있어요. 거제도는 따뜻한 날씨 덕에 유자가 유명하고 청정한 바다에서 자란 자연산 미역과 신선한 멸치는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물입니다.
저기 바람의 언덕이 저기 있네.
안 보여?
거제 바다의 풍부한 해산물은 어딜 가나 인기 있어 미식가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보여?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모두 풍부한 이곳 거제도에서 행복한 기억을 품고 남은 시간도 알찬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마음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죠. 그대 때문에 내 곁에서 항상 웃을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약속할게요.
까마귀.
잠시 후
그림자지잖아 그쪽에 찍으면.
자, 깜빠이.